아, 100% 이 새끼들 저격끼리 만났다. 그럼 분명히 강종을 했겠지? 그럼 나는 매칭이 안 되니까 멀티로 가자. 그럼 안 쫓아온다. 이미 쟤네들은 지들끼리 게임하고 있어. 뭐야. 신은 실존한다. 신은 없다. 안녕하세요. 뭐야, 아는 사람인데? <laughs> 아, 씨발, 시비 걸다가 시청자한테. 죄송합니다. 신은 있죠. 바로 있죠. 바로 저죠. 저 병신. 아니, 시비 걸려다가 알아보니까 이게 좀 뭐라 할 수가 없네. 아, 예. 제가 가이드를 해드릴게요. 예, 일로 오세요. 예, 전방 좌회전. 자, 유턴입니다. 아이고, 조심하셨어야죠. 아이고, 전방에 이중대전 조심하세요. 아하. <laughs> 아, 조심하세요. 자, 왼쪽 샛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제가 조심해야 되죠. <laughs> 후방에 황금기사. 자, 난폭운전입니다. <laughs> 보험은 드셨나 모르겠네. 아, 이거 말해야겠다. 팬이에요. 아하! 안녕하세요. 제가 시비 걸려고 했는데 시청자분이셔서 안 걸었습니다. 아, 개사랑해요. 뭐지? <laughs> 아, 꿈 같다. 헐. 야, 얘들아, 내가 좀 이런 존재이긴 한가 봐. 와, 원하는 거 있으세요? 닉네임을 외웠는데 꿈인 줄. 아, 그렇구나. 원하는 게 있나요? 친추 가능합니까? 안 돼요. 이게 조심하세요. 이거 약 오를 수도 있어, 이 차. 이거 희영나가거든요. 이거 상대방을 비꼬는 거예요. 아우, 띠꺼워요, 띠꺼워. 야, 제가 앞으로 가야 더 할 수 있는데.
Already, many
스톱, 스톱,
streets of Earth.
<laughs> 여기서 멈춰볼까? 그대는 분명 이쪽으로 오실 텐데요. 아이고. 딱 각이 보이는군요. <laughs> 직부각, 막자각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살짝 서면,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쯤에 쓰면은 이제 보통 많이 당하더라고요. 한 이 정도? 아니죠? 들켰죠? 지면 좀 근데?
<laughs> 저기요! 아니, 왜 역주행하세요? 아웃 타서 져버리네. 혹시 가족구? 일단 보이를 찔러보자. 어? 가족군의 친추각? <laughs> 세게 들어오는데? 광팬이시면 보겸 vs 형독. 아, 그렇죠. 예, 바로 친추했고요. 아, 저도 그냥 공방 돌아다닌 건데 <laughs> 계속 꿈인가요? 12 목적으로 갔다가 이렇게 만나네요. 자, 볼일은 끝났어요. 유튜브에서 봐요. 보이루 대화해봐야겠다. 저기 제가 차 좀 드릴까요? 아니, 카트바디 좀 선물해드릴까요? 선물해줄 게 있나요? 왜 없어? 여기 있는데. 보냈구요. 즐거운 카트 되세요. 저는 김천 경북과 <laughs> 이거 개새끼야. 이거 왜 말해 나한테. <laughs> 어쩌라고. <laughs>
Hit me.